자, 일 등급 사 번부터. 어, 그러니까 이런 거 좀 어렵죠? 삼십 번 문제니까 또, 아, 삼십 번 문제 진짜 싫다. 어, 일단은 정수 L이랑 M이래요. 그리고 등차수열이라고 했으니까 에이엔이랑 비엔이 지금 일단 둘 다 등차수열. 거기다가 얘네 앞에 있는 애들이 공차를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치? N 앞에 있는 거니까 N이 곱해져 있는 값이니까 얘네가 다 공차인데 공차가 정수라는 표현이 나와 있어. 그 다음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절대값 에이케이, 비케이가 삼십일이고 이것도 삼십일. 그러니까 나는 지금 이게 삼십일이라는 거랑 이게 삼십일이라는 걸로 L이랑 M에 관한 식을 좀 써야겠죠? 일단 얘부터 먼저 볼게. 얘는 두 일반항이 더해져 있죠, 그냥. 더한 다음 절대값 씌워져 있는 거니까 일단 둘이 더할게요. 에이엔이랑 비엔을 더하면 일반항이 어떻게 생겼냐면 둘이 더하면은 어, 여기서 엔 마이너스 일로 묶이면서 이렇게 생겼지. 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L 플러스 M 이렇게 생겼겠네. 그죠? 그럼 여기서 봤을 때는 등차수열끼리 합은 등차수열이 아니야? 등차수열끼리 더하면 등차수열이죠. 왜냐면 둘 다 일반항 일 차식이지. 둘이 더하면 이 차식이 돼요? 아니죠. 여전히 일반항은 일 차식입니다. 정확히는 일 차 이하. 상수에도 상관없어, 얘들아. 상수로서 해서 등차수열로 봐도 되잖아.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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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차 영. 상관없죠, 그죠? 그 다음에 등차수열끼리 빼면요? 등차수열이 아니야? 등차수열입니다. 알겠죠? 어, 어쨌든 등차수열이라는 건 확실해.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쭉쭉 대입할게. 여기에 절대값 씌운 다음에 일부터 십까지 대입한 다음에 그걸 다 더하면 삼십일이라는 거잖아. 그럼 절대값 에이 원 더하기 비 원 요거 하라는 거고, 그 다음 절대값 에이 투 더하기 비 투 하라는 거고, 그 다음에 절대값 에이 쓰리 더하기 비 쓰리, 절대값 에이 포 더하기 비 포 이렇게 쭉쭉 대입해가지고 절대값 에이 십 더하기 비 십까지 더하라는 소린 거 맞지, 그지? 그럼 이대로 대입할게요. 일 넣으면 어떻게 되는데? 이. 이 넣으면 이 플러스 L 플러스 M이겠지 뭐. 대입해봐도 알 거고 공차가 L 플러스 M이라는 거 아니까 그냥 더하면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삼 넣으면 이 플러스 이에 L 플러스 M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사 넣으면 이 플러스 삼에 L 플러스 M 이렇게 될 거고, 쭉쭉쭉 대입해서 마지막 십 넣으면 이 플러스 구에 L 플러스 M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그 다음 얘네를 다 어떻게 한대? 다 더하면 다 더하면 삼십일이 나와야 되는 상황이야. 그러면 일단 L이랑 M이 각각 정수라면서 정수끼리 더하면 정수야? 정수죠. 그죠? 뭐 자연수가 나올 수도 있고 정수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하나씩 볼게. 그러면 이렇게 해보자. 일단 L 플러스 M이 내 바램대로라면 양수였으면 좋겠는 거야. 왜? 그러면 절대값이 다 양수로 나올 거니까 얼마나 편해. 양수라고 한번 해볼게. 양수라고. 그럼 얘네를 다 더하면 일단 이를 몇 번 더하는 거야?
열 번. 이십. 플러스 L 플러스 M은 일부터 구까지인 거니까 사십오에 L 플러스 M 이렇게 되겠네? 얘가 삼십일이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양수일 때? 절대 없는 거 아니야? 얘가 양수라며. 얘가 제일 작은 일만 돼도 이건 무조건 삼십일을 넘지 않아요? 얘가 양수일 수가 없다는 거지. 그럼 얘가 영일, 영일 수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왜요? 다 더하면 이십밖에 안 되잖아. 확실한 건 둘이 뭐여야 돼? 음수여야 돼. 근데 그래도 괜찮아. 왜냐면 어차피 음수긴 하지만 둘이 정수끼리 더했으니까 정수일 거 아니야. 제일 작은 거부터 해볼게요. L 플러스 M이 마이너스 일인 거부터 해보자. 마이너스 일 때부터. 자, L 플러스 M이 마이너스 일이 되면 얘는 이일 거고 얘는 얼마야? 일이죠? 얘는 영이죠? 얘는요? 아니지, 절대값인데. 일이지. 그 다음 건 뭐겠어? 이, 이 빼기 사일 거니까 이겠지. 이해하냐 이거? 그 다음은 오 엘 플러스 M일 거니까 마이너스 삼인데 절대값이면 삼 나올 거고. 얼마야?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칠. 그럼 요거 더해볼까 일단? 천천히? 요거 더하면은 삼 더하기 일부터 칠까지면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케이 쓸게요. 약분 하니까 이게 얼마야? 삼십일 바로 나오네. L 플러스 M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일단 요걸로 하나 얻어냈어. 근데 하나 더 구해야 될 거 아니야. 문자가 지금 두 개니까. 그걸 쓰기 위해서 두 번째 얘를 쓰는 거지, 얘를. 첫 번째를 썼으니까 얘. 얘는 조금 특이해. 얘는 전체 절대값이 있는 게 아니고 각각의 일반항의 절대값이 있어요. 한 번만 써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절대값 에이엔은 뭐가 될 거냐면 절대값 에이엔은 절대값 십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비엔은 뭐가 될 거냐면 비엔은 절대값에다가 마이너스 십 플러스 얼마 되는 거야? 엔 마이너스 일 엠 이렇게 되겠지. 근데 내가 기왕 얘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바로 찾았으니까 문자 한 개로 바꾸자. 그게 편할 거 아니야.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m은 뭐라고 쓸 수 있어? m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l이라고 쓸 거 아니야. 그러면 얘 예쁘게 쓰면 절대값 마이너스 십에다가 요거 어떻게 돼? 이렇게 쓸까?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l이라고 이렇게 쓸게요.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천천히 대입할게. 이게 지금 절대값 에이 원 빼기 비 원, 그지? 절대값 에이 투 빼기 비 투까지 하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절대값 에이 원 빼기 절대값 비 원. 얘는 뭐야? 일로 봐.
잠깐만, 얘 D 아니지? L이지? 어, 십이? 십이. 빼기. 얘는 일 넣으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얘는 뭐 이미 정해져 있는 값이라서 얘는 그냥 바로 얼마야? 이지. 그 다음에 에이 투 비 투는 그냥 바로 에이 투 넣을게요. 여기다 에이 투 넣으면 십이 플러스 L 빼기 여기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일?
아,
맞아? 이 넣으면 여기 일 곱해준 거야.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L인가? 여기 N자리에다 이 넣은 거야 지금. 음. 그 다음에 삼 넣으면 십이 플러스 이 엘 마이너스 여기다 삼 넣으면 이가 곱해질 거니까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이 엘 이렇게 되겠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사 넣으면요? 절대값 십이 플러스 삼 엘 마이너스 얘는요? 사 넣으면 마이너스 십삼 마이너스 삼 엘 이렇게 되려나? 쭉쭉쭉 가가지고 마지막에 십까지 넣으라고 했잖아. 십 넣으면 십이 플러스 구 엘 마이너스 얘는요? 마이너스 십구 마이너스 구 엘인가 이렇게? 자, 근데 여기서 절대값 A랑 절대값 마이너스 A랑 같죠? 그치? 그러니까 일단 내가 보기 편하게 플러스를 바꿔놓으려고. 어, 플러스. 자, 그럼 봐봐 이제. 자, 얘가 지금 내가 만약에 L이 얼마인지 모르잖아. 얘도 L이 일단 양수일 때를 한번 가정해볼까? L이? L이 만약에 양수야. 그럼 얘 얼마야? L이 양수면 일이지. 그대로 나오면서 십이랑 일의 차이만 될 거 아니야. 일. 얘는?
영,
영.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쭉쭉 돼서 얘는 마이너스 칠. 되겠어요? 삼십일이? 안 되겠죠. 근데 이 숫자를 보잖아. 여기, 여기 분명히 여기는 마이너스 이일 거고 마이너스 삼일 거고 이 숫자를 보면은 방금 본 숫자 같은데? 이, 일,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까지 더해야 삼십일이 나온 거구나 분명히. 그치? 여기서 이 나오고 일 나오고 영 나오는 건 확실해요. 왠지 알아? 얘가 지금 이미 둘이 똑같은 값이니까. 얘가 음수든 양수든 간에 분명히 둘이 똑같은 값이라서 서로의 부호만 달라 영 될 건 확실하잖아요. 그럼 얘는 얘, 일단 R, L이 양수가 될 수도 없고 영이 될 수도 없다는 건 맞아요. 그죠? 영이 돼버려도 어때? 또 마이너스 일일 거 아니야. 지금 내 목적이 뭐냐면 여기를 다 이렇게 만들고 싶은 거 아니야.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래야지만 값이 똑같아지니까. 그럼 확실한 건 일단 L이 음수여야겠네. 음수. 그치? L이 음수면 만약에 L이 마이너스 일일 때 보자. 마이너스 일일 때. L이 마이너스 일이면 얘는 뭐 그대로 이인 거고 L이 마이너스 일이면 얘는 얼마야? 십일이고 십인 거고 얘는 뭐 얘는 상관없어. 그치? 얘네는 왜냐면 그대로 양수인 애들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이면 얼마야? 구. 얘는 십. 또 마이너스 일이네? 근데 생각해보면 어차피 얘네 둘이 일 차이밖에 안 나가지고 무조건 얘가 더 뒤에가, 뒤에가 커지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일이 나올 수밖에 없어. 근데 여기서 뭘 확인해야 되냐면 지금 얘랑 얘랑 지금 부호가 얘가 음, 얘가 음수가 나와야 되는 상황, 아, 얘가 음수가 나와야 되는 상황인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천천히 L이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 나오죠? L이 얼마쯤인가 한번 넣어볼까? 얼마쯤인가 넣어볼까?
십 마이너스
마이너스. 지금 얘가 더 커져야 되는 상황이야, 그지? 마이너스 얼마? 너무 크다. 마이너스 사 이런 거 넣어볼까? 그럼 얘 얼마야? 영. 얘는 일. 그럼 또 마이너스 일이네? 지금 얘가 음수가 돼야지만 양수로 나올 텐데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지 아냐? 그래야지만, 왜냐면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둘이 일 차이가 나는데 얘가 음수가 돼야지만 지금 얘가 플러스 일이 될 수 있는 상황인 거야? 안 되지? L이 마이너스 오일 때 보자. 그럼 얘 얼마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그러면 삼 빼기 이겠네? 그럼 이제 플러스 일이네. 무슨 말인지 아냐 이거? 그럼 L이 마이너스 오부터는 다 돼. 그렇겠지? 왜냐면 둘이 일 차이 나는 수인데 내가 이미 음수로 만들어버렸으니까. L이 만약에 마이너스 육일 때 봐봐. L이 마이너스 육일 때 얘 얼마야? 마이너스 육이지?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지? 그러면 또 일 차이 나잖아. 플러스 일로 나오잖아. 둘 다 절대값 있으니까. 무슨 말인지 아냐? 다 되는데 우리가 또 신경 써줄 게 있어. 여기서부터는 다 돼. 마이너스 오보다만 더 작잖아? 그럼 무조건 얘네 크기 차이대로 양수로 나와. 실제 숫자가 그만큼 크기로 되어 있으니까. 근데 위엔 여기야. 내가 얘네는 그대로 이고 일이고 영을 유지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얘가 언제까지 될까? L이. 언제까지 될까? L이 만약에 마이너스 십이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얘 얼마야?
영 마이너스
영. 얘는? 마이너스니까 일로 나오겠네? 그럼 마이너스로 바뀌어버리네. 그치? 이 밑에까지는 사-, 이제 상관이 없었는데 위에서 양수 그대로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위에 애들은 음수가 나면 안 될 거 아니야. 뭔 말인지 아냐? 그러니까 될 수 있는 건 어디까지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일까지 된다는 거야. 그럼 어차피 L이랑 M의 순서쌍이잖아요. L의 개수가 정해지면 M의 개수도 정해지는 거거든. 그래서 오부터 마이너스 십일까지 몇 개야?
일곱 개.
<laughs> 몇 개? 자, 오에서 십일까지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십일에서 오 뺀 다음에 등호 둘 다 들어가니까 플러스 일 개 해주는 거지? 니네 이거 잘 못 세더라? 일곱 개다, 일곱 개. 무슨 말인지 됐어? 어, 요것만 신경 쓰면 돼요. 어렵지?